엘제이 의료진은 추가 진피 조루수술의 모태인 쓰리엠 음경 확대술을 세계적 권위의 국제학회에서 사십 차례 이상 발표하여 세계적인 전문가들로부터 인정받았습니다. 세계 성기능학회, 유럽 성기능학회, 아태 성기능학회, 세계 성학회, 세계 남성학회, 유럽 성학회, 북미 성기능학회, 미국 비뇨기과 학회 등등 세계적 권위의 국제학회를 망라하여 쓰리엠 확대술과 조루수술에 관한 연제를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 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국제학회 발표 중 이천십칠 년 유럽의 체코, Czech Republic, 수도 프라하, 프라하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 더블유에이에스에서 엘제이 의료진은 엘제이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의 보고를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추가 진피 조루수술의 사중 감각 둔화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체 음경 몸통을 진피가 감싸주어서 전체 음경을 둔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귀두 테두리에 삽입되는 진피로 인해 귀두 전체가 몸통과 똑같이 둔화됩니다. 세 번째, 마찰이 많은 음경 몸통 열두 시 위치를 추가 진피로 집중적으로 둔화시켜 효과적으로 감각을 줄여줍니다. 네 번째, 수술 후 변화로 인해 피스톤 운동 시 귀두의 자연스러운 마찰력이 감소하게 되어 더욱더 둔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이렇듯 엘제이 비뇨기과의 추가 진피 조루수술은 감각을 둔하게 최적화시키는 데에 있어 매우 효과적이고 정확하고도 안전하게 시행되는 탁월한 조루 수술법입니다. 엘제이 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칠 번째 발표를 살펴보겠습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개최된 이천십이 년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에서 엘제이 비뇨기과 의료진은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법의 보고라는 제목으로 발표하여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국내 의료진으로서는 최초이자 전무후무한 수상 실적입니다. 쓰리엠 확대술의 안전성, 자연스러움, 탁월한 수술 효과가 수상 이유들이었습니다.
엘제이 추가 진피 조루수술 개발 국제학회 발표 검증 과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 개최 아이씨에스엠 세계 성의학회 International Consultation of Sexual Medicine에서 추가 진피 조루수술을 세계 최초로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이후 프라하 개최 더블유에이에스 세계 성학회 Congress of the World Association of Sexology에서 추가 진피 조루수술을 발표하여 획기적인 조루치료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엘제이 비뇨기과는 십팔 년간 음경 확대 수술, 조루수술만을 중점적으로 시행하였고 다른 마이너 남성 수술들은 아예 시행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음경 확대, 조루수술에만 전문화되어 있고 이 수술만을 시행하는 병원이므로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어 철저한 프라이버시가 보장됩니다. 이런 만족도 높은 수술의 결과는 수술받은 분들이 직접 작성한 팔백 편 이상의 성공 후기가 이를 증명합니다. 추가 진피 조루수술의 특징과 장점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감각 둔화 효과가 영구적으로 유지되어 조루 치료 효과가 영구적입니다. 두 번째, 귀두는 물론 음경 몸통 전체 감각을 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배부 신경과는 전혀 관련이 없어 신경통 부작용 전혀 없습니다. 네 번째, 마찰이 많은 부위 추가 이식으로 집중적으로 더 둔하게 해주기 때문에 매우 효과적으로 조루증을 치료합니다.